안녕하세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못 가서 답답해서 이전에 여행 갔던 사진들을 보다가 추억이 떠올라서 사연을 보냅니다. 제 중학교 시절 여름에 친구들과 놀러 갔습니다. 야, 우리 여름인데 시원하게 계곡에 갈래?
오, 콜! 계곡물 좋고, 공기 좋고, 딱이지. 야, 근데 어디서 자냐? 숙소 구하려면 방값도 엄청 비싸잖아.
걱정 마. 우리 삼촌 집에서 자면 돼. 우리 삼촌 집 근처에 계곡 있는데 여름에 삼촌이 한번 놀러 오라고 했어. 삼촌한테 내가 말해볼게. 저랑 친구는 삼촌이 사는 곳 근처에 있는 계곡에 놀러 갔고 삼촌이 저희를 태워주셨어요.
얘들아, 여기에서 놀고 있어라. 삼촌 집에 들렸다가 너희 집 내려놓고 마트에 들려서 장 봐서 냉장고 좀 채워놓고 올게.
고마워 삼촌.
야호! 야호! 신난다!
하하하!
하하하하하!
신나게 계곡에서 놀고 있었어요. 계곡에 사람도 별로 없어서 좋았어요. 저희랑 그리고 다른 가족 한 팀만 계곡에 있어서 재밌게 놀 수 있겠구나 했죠. 아!
헐, 야, 괜찮냐? 뭐야, 어디서 돈이 날라오는 거야?
하하, 재밌다. 맞췄다. 아싸. 하. 히.
야, 뭐하는 짓이야? 하지 마.
뭐 하는 짓이야? 하지 마.
초등학생 정도로 보이는 남자아이는 저희에게 작은 돌멩이를 던졌어요. 아프진 않았지만 기분이 나빴고 자칫해서 눈에라도 들어가면 위험했어요. 그리고 남자아이는 계속해서 저희에게 물총을 쏘기 시작했어요. 아, 차가워!
히히, 재밌다, 재밌다. 또 맞췄다.
야, 그만하라고! 너 부모님 어디 있어?
히히히, 그만하라고. 히히, 재밌다. 메롱메롱.
야야, 내버려둬, 내버려둬. 그냥 신경 쓰지 말자. 무시해. 무시가 답이야. 초등학생은 가족들이랑 온 것 같은데 엄마 그리고 성인 여자 두 분이 이렇게 있었고 자기들끼리 웃고 떠드느라 남자아이한테 신경을 쓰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남자아이한테 물총 공격이랑 돌멩이 공격을 받아야 했어요. 좀 무시하고 저희끼리 노니까 남자애도 지쳤는지 그만하더라고요.
야, 야, 저기 와봐. 아, 진짜. 야, 나와, 나와. 나가 있자.
와, 저건 아니지.
아이고, 우리 아기 쉬도 잘하네. 쉬야해. 여기다 쉬야해도 괜찮아. 잘한다. 쉬야 마려우면 여기다 쉬야하면 되는 거야. 알았지?
와, 미친 거 아니냐? 진짜, 아, 짜증나. 우리가 밑에서 놀고 있는 거 보이면서 저러냐? 여기서 오줌 싸면 안 된다는 건 저 아이도 알라이지 않냐?
알면서 저러는 걸 수도 있어. 노답이네.
저랑 친구는 아이가 쉬야한 곳 흐르는 계곡 아래에서 놀고 있는데 쉬야를 위해서 해버리면 저희한테 다 흐르는 거잖아요. 기분이 확 상하더라고요. 놀고 싶은 마음도 떨어지고 계곡물에 나와서 앉아 있었어요. 그런데 진상 아줌마가 이젠 계곡에서 샤워라는 거예요.
아휴, 더워. 더워서 땀을 한 바가지 흘렸더니 머리에서 땀이 나서 좀 씻어야겠네. 아, 시원하다. 시원해. 계곡물이 일급수니까 머릿결도 좋아지고 피부도 좋아지는 것 같네. 좋다, 좋아. 우리 아기도 일로 와봐. 엄마가 씻겨줄게.
계곡에서 씻으면 피부도 좋아져.
진상 아줌마는 반팔티만 입고 계곡물에서 샴푸와 팔다리를 씻어내기 시작했어요. 아, 아니 진심 미친 거 아니냐 정말. 저희는 다시 계곡물에서 올챙이나 물고기가 있나 친구랑 구경하고 있었어요. 이게 무슨 냄새야?
이거 라면 냄새 아니야?
와, 이젠 계곡에서 취사까지 하네. 이거 불법 아니야?
그러게, 계곡 취사 안 될 텐데.
깔깔깔깔. 너무 맛있네. 역시 계곡에서 삼겹살에 비빔면이지. 내 손맛에 죽이지. 호호호. 우리 아기도 많이 먹어. 어우, 맛이 죽인다. 경치도 좋고 맛도 죽이고. 삼겹살을 먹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 음, 술이 술술 들어가네.
진짜 노답이네. 진상이네. 하, 야, 물고기는 있냐?
헐, 야, 이게 뭐냐? 왜 계곡에 김치랑 라면이 떠다니냐?
뭐야? 왜 라면이랑 김치가 있어? 저희는 놀라서 주변을 둘러보았어요. 놀랍게도 저희가 놀고 있는 곳 옆에서 아줌마는 고기에 라면을 먹고 설거지를 하고 있었고, 퐁퐁으로 팍팍 거품 내서 설거지를 하니까 계곡에 고기 거품이랑 퐁퐁 거품, 그리고 라면 김치 찌꺼기들이 동동 떠내려 왔어요. 그리고 다 먹고 나서 진상 가족들은 계곡물에 치약을 가득 짜서 양치도 하고 입을 헹군 물을 계곡에 그대로 뱉어내었죠. 저희는 참다 참다가 정말 더럽고 못 봐주겠다 싶어서 한마디 했어요. 저기요.
뭐?
여기서 취사하시고 설거지까지 하시고 샤워하고 양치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아줌마.
어머? 어린 것들이 웃긴다. 야, 너네 부모님 어딨어? 이게 어디서 못 배워먹고 어른한테 또박또박 따지고 있어? 내가 먹겠다는데 네가 뭐 보태준 거라도 있냐? 보태준 거라도 있냐고!
아줌마, 여기서 먹고 그러면 불법인 거 모르세요? 아줌마는 어른인데 그럼 못 배우신 거예요?
이것들이 진짜? 어른한테 버르장머리가 없어? 부모한테 교육을 뭘 배운 거야? 어디서 못 배운 티 내고 어른한테 따지고 있어? 이것들이?
누가 우리 애들한테 손찌검을 합니까? 폭행죄로 고소 먹어볼래요?
아니, 누가 폭행을 했다고 그래요? 애들이 좀 버르장머리가 없길래 어른이 교육을 시킨 거예요.
버르장머리 누가 누구한테 따집니까 지금? 아 미안, 삼촌이 좀 늦었지? 이 사람들이구나. 아주 계곡에서 불법 취사에다가 설거지, 샴푸에 양치질까지 전세를 내셨어요? 혹시 계곡에 놀러 오시면서 개념은 집에 두고 오셨어요?
어머머머, 이 아저씨, 이 아저씨 보게? 말하는 것 좀 봐. 내가 그랬던 증거라도 있어요?
불법 취사 행위는 이 년 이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 벌금입니다.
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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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이 뭔데 그걸 정해? 그걸 당신이 어떻게 아냐고? 괜히 아무 말이나 지금 지어내는 거지? 아, 죄, 죄송해요. 이번 한 번만 봐주세요. 네? 여름에 놀러 왔는데 기분 좋게 한 번 봐주시면 안 될까요?
다음번엔 절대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이번만이란 건 없습니다. 잘못된 걸 알았으면 애초부터 하지 말았어야죠.
저희 삼촌은 공무원입니다. 제가 진상 가족들이 하는 짓을 전부 다 카메라로 찍어서 삼촌에게 찍어서 보냈고, 삼촌은 연락을 받고 오셔서 그 진상 가족들에게 벌금을 물게 하였고, 저희한테 뭐라 하던 진상에게서도 구해주셨어요. 삼촌이 저에겐 히어로였습니다. 여러분도 여행을 가셨을 때 만났던 진상이 있으신가요?